자, 갑시다. 투수 로테이션을 보면은
키움 쪽이 조금 더 두산이 굉장히 어렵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유리하지 않을까.
곽빈 선수랑 안우진 선수가 둘이 동갑내기 절친이에요.
가을 안우진,
이래서 안우진이구나.
이정후가 나왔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정후 선수의
이정후 선수가
이정후 선수는
표현을 하는 그 표정을 봤을 때
확실히 스타는 스타구나.
정말 가차없이 교체를 했거든요.
이런 과감한 결단이
승부수를 띄울 줄 안다는 거죠.
이게 야구지.
경험이 많은
베테랑의 중요성.
누군가가 빠져도 두산은 떨어질 것 같지가 않다.
와일드카드에서 정말 야구를 잘하구나.
밑거름을 잘 깔았다고 봅니다. 아무래도 이제 관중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한편으로는 관중들이 와서 좀 더 긴장이 된다고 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아, 그럼요. 당연히 다르죠. 야구 선수들은 경기장에서 환호를 해주시는 팬들 또 관중들을 보면은 사실 이 가슴에서 좀 뭔가 끌어올리는 아드레날린이 분명히 나옵니다.
사실 두산도 시즌 막판까지는 순위 경쟁을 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키움과 SSG를 선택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었죠.
뭐 하여튼 기분은 좋고요. 선수들이 또 올해 사실 좀 한 해 좀 힘든 그런 상황도 많았는데 일단 선수들이 뭐 끝까지 잘해줘가지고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누구도 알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아, 저 역시도 키움이 올라갈까? SSG가 올라갈까?
키움 구단 내부 코칭 스태프나 선수들도 올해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지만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얘기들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SSG는 외국인 선수 2명이 다 빠진 상태였거든요. 거기에다가 박종훈 선수, 문승원 선수까지 빠진 상태였기 때문에 사실 선발 투수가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마지막 경기에서 1위를 노리고 있는 KT가 SSG를 잡아주고 기아를 상대로 키움이 승리를 거두면서 운 좋게 또는 노력만큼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올라오는 과정이 너무 지금 힘들었었고 또 중요한 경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선수들도 뭐 이런 큰 경기를 앞두고서 좋은 예방 차원에서 좋은 경기하고 올라왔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결정 1차전은 이 안우진 선수의 잠재력을 정말 무궁무진하게 보여준 경기였죠.
이 김재환 선수의 어깨 쪽으로 오는 볼을 김재환 선수는 아마 스트라이크라고 느꼈을 거예요. 아, 4번 타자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았다. 아, 이거는 키움 히어로스에게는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되거든요.
제가 경기 중간에 저희 자리를 보면은 전력 분석원 자리가 보이거든요. 두산 전력 분석원들이 굉장히 좀 낙담 아닌 낙담? 이 공을 어떻게 치나 라는 좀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이제 시즌을 거듭할수록 이 안우진 선수가 확실히 자기 것을 찾아간다 이런 느낌을 받은 경기였어요.
아, 김인태 선수가 정말 대단한 선수구나. 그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김인태 선수가 시즌 중에도 대타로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대타로서 나올 때는 어떻게 경기를 준비해야 될지, 그런 빠른 볼을 던지는 안우진 선수를 상대로는 어떻게 타격을 해야 될지 분명히 충분히 더그아웃에서 준비를 하고 타석에 들어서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김인태 동점타!
아, 지금 이 안타는 두산 베어스에게 굉장히 큰 걸 의미해 줍니다.
예.
이 대타 김인태의 가치는 두산이 타선 운용을 할 때, 또 올 시즌 초반에는 정수빈 선수가 부진할 때 우익수 주전 외야를 또 맡았습니다. 이 선수가 정말 이 선수의 잠재력을 보여준 대목이었죠.
조상우 선수가 무너지면은 그 다음 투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 정도로 마무리 투수들이 부담감을 많이 가지고 가장 강력한 볼을 던지는 투수가 마무리 투수이기 때문에. 하지만 개인적으로도 김재환 선수가 홈런을 때려냈을 때 아, 오늘 경기는 두산이 가져갈까? 이런 좀 섣부른 좀 예상을 했었거든요.
조상우 선수가 좀 더 공을 많이 던지게 되는 계기가 되면서 다음 2차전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고요.
동점을 향해 뻗어갑니다. 김재환의 동점 투런 홈런! 바로 오늘 양보할 수 없다는 김재환의 의지를 확인하셨습니다. 스코어는 4대4 동점.
이정후 선수까지 가면은 경기 모르겠다. 이정후 선수는 칠 것 같다라는 얘기는 기자석에서도 많이 나왔어요. 이게
선두타자 출루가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 2사 후에 이용규가 볼넷으로 나간 것, 그 다음에 김혜성도 볼넷으로 나간 것, 이것이 매우 컸다고 봅니다.
홍원기 감독도 제발 이정후까지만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9회를 지켜봤다고 하는데,
결국 연결이 됐습니다. 2사 잡고 이용규, 김혜성이 볼넷 볼넷으로 이정후에게 징검다리를 놔줬습니다.
홍원기 감독이 저렇게 격하게 박수를 치는 것도 머릿속에 그리고 있던 지금 장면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예.
이정후 선수를 어떤 상황에도 상대를 하고 싶은 투수와 배터리는 없을 거예요.
이정후 선수의 눈을 보시면은 항상 사건이 일어날 거라고 <laughs> 저는 예상합니다.
결국에는 이정후 선수가 기대대로 잠실구장 가장 먼 곳을 가르는 그런 안타를 날리면서
이정후는 쉬프트 위치까지 고려를 하는 타자입니다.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떠올랐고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길을 넘겼습니다. 주자 두 명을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내일을 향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이정후 3번 타자입니다. 스코어는 6대4 키움 히어로스.
2루 베이스를 밟고 이렇게 괴성을 지르는, 표현하는 모습은 정말 기억에 남네요.
확실히 이제 영웅이 될 수 있는 선수는 이렇게 영웅이 탄생을 하는구나.
큰 약점이 없는 타자이기 때문에 나온 결과로 봐야겠어요.
저도 같이 이종범 선수와도 플레이를 해봤지만 아버지에게는 죄송하지만 이정후 선수의 이 마음이 더 단단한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기분 좋았고요. 사실 좀 상상은 좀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칠 것 같았고 또 쳤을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기분 좋았고 저도 모르게 나온 행동인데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김민규가 작년 포스트 시즌 때 정말 잘 던졌거든요.
지난해 한국 시리즈를 떠올리면 김민규는 분명히 기대가 되는 자원입니다.
그런 것들이 도리어 부담을 느끼면서 페넌트레이스 때는 조금 부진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김민규가 올해의 모습으로 이 큰 무대에서 잘 던질 수 있을까?
김민규 선수는 많은 이닝을 소화해내지는 않았지만 이현승 선수에게 마운드를 넘겨줄 때까지 두산 베어스 코칭 스태프가 원하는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내려갔거든요.
예상은 일단 투수 쪽에서는 역시 키움
저 역시도 정찬헌 선수가 워낙 경험이 있었고 또 시즌 중간에 LG 트윈스에서 트레이드로 키움으로 이적을 했지만 좋은 볼을 던져줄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정찬헌 선수에 대해서는 조금은 수월하게 대처를 했을 겁니다.
반드시 좀 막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약간의 밸런스가 흐트러졌다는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그 이후에 한현희 선수가 나왔어도 두산의 좌타 라인이 한현희를 공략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김태형 감독과 홍원기 감독이 서로 선발 투수를 내렸던 그 타이밍.
김태형 감독이 잘하는 게 뭐냐면은,
김민규를 5이닝을 채우고 승리 투수라는 또 훈장을 안겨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정말 가차없이 교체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 교체 타이밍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치밀하게 잘하고 또 그것을 선수들이 비교적 소화를 잘 시켜줬는데,
이번 두산 베어스가 와일드카드에서 정말 야구를 잘하구나.
확실히 두산은 두산이었다. 가을 베테랑은 역시 강했다.
정말 완성형 팀이다 라는 걸 느낀 그런 시리즈였습니다.
게임을 치르면서 드러났지만은 역시 두산 베어스가 경험이 많은 타자 야수들이 많다는 이점을 그대로 반영한.
2년 전으로 기억해요. 저는 허경민 선수가 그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는 1위든 2위든 3위든 포스트 시즌에서 잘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한다.
왜 두산 베어스가 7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팀인가를 이 두 경기에서 충분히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No, es que el equipo nosotros ya tiene experiencia y tenemos buen team, sabemos jugar ya el playoff, nos sentimos bien, es como que el equipo se crece cuando llegan los playoffs y le vamos a sacar provecho ahora.